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수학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감동을 선사할 예, 감동수학의 양용식입니다. 예, 오늘 역시 공부할 내용은 이제 지수 확장에서 공부를 합니다. 여러분 이미 지수 법칙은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. 중학교 때 배웠던 것하고 이제 지수를 확장, 고등학교 과정에서 확장합니다. 이제 확장하게 되면요, 어떤 모순점이 나옵니다. 그 모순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, 이런 내용을 여러분 자세히 한번 소개할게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예. 예, 우리가 중학교 때, 중학교 때 지수 법칙을 배웠습니다. 배웠죠? 예, 아마 이렇게 배웠을 것입니다. 잘 보세요. 어, A, B는 실수다. 좀 더 정확히 말하면 A, B는 임의의 실수이고, 그 다음에 M과 N은 양의 정수.